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함께 주 우리 아버지 신나게 율동하면서 찬양할게요. 박수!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랄랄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하나님 말씀 품고 선하게 살아가며 어둠에 지지 않고 오 주의 빛 나타내리. 하나님 말씀 듣고 주의 길 살아가며 세상에 지지 않고 오 주 영광 드러내리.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하나님 말씀 품고 선하게 살아가며 어둠에 지지 않고 오 주의 빛 나타내리. 하나님 말씀 듣고 주의 길 살아가며 세상에 지지 않고 오 주 영광 드러내리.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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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함께 자리에 앉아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은현 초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 여름성경학교 3일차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하라에 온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래 나오는 보기 중에 어떤 날이 가장 기다려지나요? 먼저 첫 번째는 어린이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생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린이날. 이 세 가지 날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려지는 날은 언제인가요? 여러분들 손가락으로 표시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언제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대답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각자가 기다려지는 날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물론 어린이날, 생일, 그리고 가족들과 여행을 떠나는 날 모두가 정말 기분 좋고 기다려지는 날이지만 우리 모두가 원하는 날이 다를 수 있어요. 우리가 손가락으로 표시하면서 가장 기다려지는 날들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렇듯 우리가 가장 기다려지는 날은 서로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세 가지 날 모두 너무나도 기분 좋고 기다려지는 그런 날이에요. 선물 받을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그리고 가족들과 즐거운 여행을 떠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은 모두 우리가 기분 좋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날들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들은 또 다른 무언가를 기다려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을 우리가 언제 갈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들은 분명 천국에 갈 거예요. 비록 우리가 천국에 언제 갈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분명 천국에 갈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천국을 기다려야 할까요? 그 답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 전도사님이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하늘나라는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10명의 처녀에 빗댈 수 있다. 그 가운데 5명의 처녀는 어리석고 5명의 처녀는 지혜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이 없었다. 지혜로운 처녀들은 등뿐만 아니라 통에 기름까지 넣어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오는 것이 매우 늦어져서 처녀들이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한밤중에 어떤 사람이 소리쳤다. 여보시오, 신랑이 옵니다. 나와서 맞이하십시오. 그러자 모든 처녀들이 깨어나 등불을 준비하였다. 어리석은 처녀들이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말했다. 등불이 꺼져가니 우리에게 기름을 조금만 나누어 다오. 지혜로운 처녀들이 대답했다. 안 돼. 우리가 함께 쓰기엔 기름이 충분치 않아. 기름 파는 사람에게 가서 사렴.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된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혀 잠겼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님, 주님, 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간청했다. 그러나 신랑이 대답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있어라. 그 까닭은 너희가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늘나라는 여행을 떠날 때 종들을 불러서 자기 재산을 맡긴 사람과 같다. 주인은 종들의 능력에 따라 어떤 사람은 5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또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기고 여행을 떠났다. 5달란트를 받은 종은 얼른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였다. 그래서 5달란트를 더 벌었다. 마찬가지로 2달란트를 받은 종도 2달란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1달란트를 받은 종은 나가서 땅을 파고 그곳에 주인의 은돈을 숨겼다. 세월이 오래 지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집에 돌아와서 종들과 셈을 하였다. 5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말했다. 주인님, 제게 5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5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주인이 대답했다. 참 잘했구나. 너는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내가 작은 것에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2달란트를 받았던 종도 와서 말했다. 주인님, 제게 2달란트를 맡겨주셨는데 보십시오. 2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대답했다. 참 잘했구나. 너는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내가 작은 것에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그리고 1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주인에게 와서 말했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씨 뿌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완고한 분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밖에 나가 돈을 땅에 숨겼습니다. 이제 주인님이 제게 주신 돈을 도로 받으십시오.
주인이 대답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어들이고 씨 뿌리지 않은 곳에서 거두어들인다고 생각했느냐? 그렇다면 너는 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었어야 했다. 그러면 내가 다시 돌아왔을 때 이자와 함께 내 돈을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 종에게서 돈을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어라. 가진 사람은 더 많이 받아 풍성하게 될 것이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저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고 고통스럽게 이를 갈 것이다. 아멘. 오늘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밑에를 보면서 같이 큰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하라! 예수님이 감람산에 앉아 계실 때 제자들은 이 세상의 마지막이 어떤 모습일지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예수님, 세상의 마지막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러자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10명의 처녀가 결혼잔치의 신랑을 맞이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때 누군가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신랑이 옵니다.
10명의 처녀는 일어나 등불을 준비했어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불을 밝힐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들과 달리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등불을 밝힐 수 없었어요. 어리석은 처녀들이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말했어요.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눠줄 수 있어?
우리가 쓸 것도 부족할지 모르니까 너희는 어서 시장에 가서 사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결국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사러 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 신랑이 도착했고 지혜로운 다섯 처녀만 신랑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나중에 기름을 사러 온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여러분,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왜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나요? 맞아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이 열 처녀 비유를 통해 천국에는 준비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이 두 번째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한 주인이 여행을 떠나며 세 명의 종에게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어요.
주인에게 5달란트를 받은 종은 자신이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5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2달란트 받은 종도 자신의 받은 달란트로 장사를 해서 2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다른 두 종과 달랐어요. 그는 돈을 땅속에 묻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오래 지난 후 드디어 주인이 여행에서 돌아왔어요. 여행에서 돌아온 주인은 3명의 종을 불렀어요. 그리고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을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며 칭찬했어요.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땅속에 묻어둔 한 달란트를 그대로 주인에게 가지고 왔어요. 주인이 종에게 말했어요.
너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구나. 네 것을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줄 것이다.
여러분, 주인이 왜 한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그 받은 돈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주인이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했을까요? 그들은 주인에게 받은 돈을 가지고 주인을 기다리며 충성스럽게 열심히 일을 했어요. 예수님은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 우리가 천국을 기다리며 정말 충성스럽게 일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시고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하지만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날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어요. 우리는 언제 올지 모르는 천국을 기다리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해요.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늘 깨어 준비해야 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되게 살아야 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언제 올지 모르는 천국을 기다리며 열심히 살아야 해요.
이제 천국을 기다리는 우리가 준비하고 충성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3과의 주제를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하라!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마태복음 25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하라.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늘 깨어 준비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처럼 맡겨진 일에 충성되이 일하는, 살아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비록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예수님을 늘 깨어 기다리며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 충성되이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들 되어서 우리가 반드시 갈 그 천국에 거하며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3과 암송을 외워보는 시간이에요. 저번 주에 성경학교 때 우리 어떻게 외웠었죠? 바로 낱말을 찾아서 외웠었죠? 우리 그때처럼 비슷하게 갈 건데 이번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전도사님이 한번 준비해봤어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여러 가지 글자들이 막 섞여 있죠? 그 글자들 가운데 우리 한 글자를 찾아봐요. 그로 시작하는 단어고 세 글자이며 이번 말씀 본문에서도 나오죠. 그 땡땡 깨어있으라. 이렇게요. 자, 노래를 잘 들은 친구들은 알 텐데 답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그런즉이라는 단어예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노래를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는 충성의 나의 소망 예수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네, 이번엔 두 번째 문제예요. 이번엔 특별히 세로로 되어 있어요. 세 글자이고 이번 말씀 본문에 마찬가지로 나와요. 땡땡땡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고 하죠. 자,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네, 잘 맞췄어요. 정답은 바로 왼쪽 맨 끝에 있는 너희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문제를 내볼게요. 이번에는 두 글자인데 그 전에 나왔던 구절에서도 이 글자가 언급이 됐었어요. 너희는 그날과 땡땡을 알지 못하느니라 고 하죠. 이 땡땡은 바로 무엇일까요? 네, 바로 그때예요. 그때라는 단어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그런즉 너희는 그때 이 세 가지가 나오는 성경 구절을 모두 찾아보았어요. 자, 이 세 가지가 나오는 성경 구절은 이번 본문 말씀 중에서 어디일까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찾아볼까요? 네, 바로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요절송을 듣고 따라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해요. 고고싱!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어보았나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앞에 들은 말씀을 듣고 이제는 삼가 공과 공부를 해볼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혼자서도 열심히 잘 해볼 수 있겠죠? 삼가 공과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꼭 멋진 선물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온라인 여름성경학교 3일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친구들, 우리 내일은 바로 주일이에요. 우리 주일 오전 10시 30분 은현교회 교회학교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거 알고 있죠? 내일 10시 30분 은현교회 교회학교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10시 30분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친구들 3과 공과 열심히 잘해보고 우리는 내일 주일에 함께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